축구의 진심, 고원관광 휴양 레저 스포츠 도시 태백에서 열리는 제육십일 회 추계대학 축구연맹전 백두대간기 십육 강전 전북 전주대학교와 경기 아주대학교의 경기 고원 삼 구장에서 펼쳐지겠, 펼쳐지겠습니다. 축구 특히 장현수 선수가 득점을 하면서 팀을 위기에서 구해냈는데요. 오늘 경기에서도 장현수 선수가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도 득점포를 가동할 수 있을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아주대학교 역시 조별리그 일 위로 아주 무서운 상승세로 십육 강에 진출했습니다. 하석주 감독이 이끄는 아주대학교 역시 높은 득점력으로 사 득점 그리고 실점이 영 실점입니다. 실점 없이 경기를 치르고 있는데요. 오늘 경기에서는 과연 실점 없는 행진을 이어갈 수 있을지 그 포인트도 주목되고 있습니다. 네, 선수들이 경기장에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경기 시작됐습니다. 화면 왼쪽 노란색 유니폼의 전주대학교, 그리고 화면 오른쪽 파란색 유니폼의 아주대학교가 공격을 시작하겠습니다. 앞쪽으로 연결, 다시 뒤로 빼줍니다. 공 튀었는데요. 전주대학교 강하게 압박합니다. 전주대학교 소유권 가져왔고 왼쪽 측면에서 그대로 골문으로 향하진 않았습니다. 시작부터 날카로운 공격 보여주고 있는 전주대학교, 아주대학교를 강하게 압박하고 있습니다. 네, 문준혁 선수가 경합에서 승리한 후에 측면으로 공을 연결해줬고요. 이 공을 다이렉트로 슈팅까지 봤는데요. 측면 선택했습니다. 측면에서 연준원, 연준원 수비수 앞에 두고 왼쪽 측면 연결합니다. 그래도 크로스 올렸고 그대로 헤더! 빗나갑니다. 아쉽게 골문을 외면했던 아주대학교의 공격. 삼십 번 임주민 선수의 헤더였는데요. 아, 날카로운 크로스 그리고 방향을 살짝 바꿔봤습니다만 골문을 외면했습니다. 임주민의 날카로운 헤더. 하지만 높게 띄운 공 아직 페널티박스 안쪽에 있습니다. 다시 한번 높게 띄웠고요. 헤더! 그 전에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네, 공이 골라인을 먼저 아웃됐다는 주심의 판정이 있는 것 같은데요. 사이드에서 치고 들어옵니다. 전주대학교 그대로 슛! 골키퍼 선방! 혼자서 돌파를 시도했던 전주대학교, 하지만 아주대학교의 한결 골키퍼에게 막혔습니다.
네, 놀라운 드리블 보여줬던 전주대학교, 하지만 한결 선수의 손을 번, 길게 뻗으면서 아주대학교가 실 못하고 있습니다. 전주대학교와 아주대학교의 경기, 저희는 잠시 후에 후반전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여기는 고원 삼 구장입니다. 오른쪽 전주대학교의 진영으로 후반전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 유니폼의 아주대학교, 노란색 유니폼의 전주대학교입니다. 측면으로 아웃되면서 아주대학교의 스로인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양팀 모두 전주대학교 측면으로 향합니다. 그대로 슛! 하지만 골키퍼 품속으로 들어갑니다. 전주대학교 그대로 슛! 하지만 골키퍼 정면으로 향합니다. 정준성의 슈팅. 수비진을 흔들었지만 슈팅이 세게 맞진 못했습니다. 안쪽으로 연결해줬고요. 그대로 뒤에서 그대로 슈팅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슛! 수비가 막아냅니다. 그대로 슛! 아! 빈 골문에 수비가 있었습니다. 전주대학교의 수비 성공! 한 차례 위기를 벗어나고 있는 전주대학교의 호수. 전주대학교 오른쪽 측면 맞습니다. 오른쪽 측면에서 한번 접었고 측면에서 짧게 연결, 슈팅! 그대로 슛! 골! 들어갑니다. 균형을 깨는 전주대학교. 전주대학교의 십사 번 최지용 선수가 득점을 신고합니다. 스코어는 일 대 영. 측면을 허물었던 전주대학교, 뒤로 흐른 공을 침착하게 빈 구석으로 마무리했던 최지용 선수였습니다. 균형을 먼저 깨는 팀은 전주대학교였습니다. 아주대학교는 이번 대회 첫 실점을 기록합니다. 공격권 아직 전주대학교. 다시 크로스 시도, 헤드로 떨궈줬고 안쪽에서 페널티박스 안쪽에서 슛! 들어갑니다. 전주대학교의 추가골. 전반 칠십, 후반 칠십구 분 전주대학교가 두 번째 추가골을 득점합니다. 추가골의 주인공은 김재율. 골문 앞쪽에서 침착하게 수비 한 명을 벗겨내면서 슈팅까지 이어갔던 김재율이었습니다.
전주대학교가 팔 강에 한 발짝 더 다가섭니다. 오늘 경기 좋은 모습 측면 봤고요. 오른쪽 측면에서 한번 접었고 그대로 슛! 막아냅니다. 전주대학교의 임영민 골키퍼의 선방. 문영준 선수가 한 차례 돌파 이후 날카로운 슈팅을 기록했습니다. 벼락 같은 슈팅이었지만 임용민 선수가 절묘한 위치에서 골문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선출합니다. 십사 번 최지웅 선수와 십오 번 김재우 선수의 득점으로 팔 강의 주인공은 전주대학교가 가져갑니다. 이렇게 경기 종료됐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